사랑하는 서밋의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9월이지요. 모든 것을 하기 좋은 계절이 되었지만 특히 성경 읽고 말씀 또 묵상하고 기도하기 좋은 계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계절에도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9월 7일에 있었던 토요 메시지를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산업선교는 요한복음 19장 30절로 산업인의 첫 이정표와 땅끝이라는 제목입니다. 산업인의 첫 이정표와 땅끝은 그리스도이고 또 땅끝은 교역자를 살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산업인이 첫 이정표와 땅끝을 누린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힘이 아닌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또 말씀을 대언하는 교역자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근원이지요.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 마태복음 16장 16절처럼 시대마다 쓰임받은 산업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도받았습니다. 산업인의 첫 이정표와 땅끝을 누리려면 먼저 우리가 예배에 성공해야 합니다. 예배에 성공하고 예배에서 나오는 말씀을 따라서 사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는 것이죠. 목사님이나 교역자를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교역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어떤 자가 서더라도 그 말씀을 주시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에 그들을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풍성하게 흘러나가서 그 말씀을 우리가 또 받고 또 우리 자녀에게 전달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전달하고 237 나라 5천 종족에 전달했을 때 그때 이 나라가, 이 세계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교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깨닫는 것입니다. 떡을 떼는 것은 복음을 누리는 것이고 기도에 힘쓰는 것은 가장 중요한 예배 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산업인의 첫 이정표와 또 땅끝을 누리면 언제나 올 수 있는 문제, 또 여기저기서 터지고 발생하고 있는 문제를 통해서 교회를 살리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함께 더 기도하게 되고 깊은 기도 속에서 흑암이 무너지게 되고 흑암이 무너지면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하는 것처럼 또 모든 문제가 해결되며 질병이 치유되고 또 그 사단이 가지고 온 저주 재앙이 떠나가고 큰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왔을 때 침묵하거나 피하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문제가 왔을 때 문제 편에 서거나 또 혹은 목사님 편에 서거나 누구의 중직자 편에 서거나 어느 편에 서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문제를 관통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듣고 있는 성막 속으로 들어가서 또 제단의 불에 우리의 문제를 모두 태우고 물두멍에 가서 깨끗하게 다 씻고 하나님이 향단에 불을 피워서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떡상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으며 그리고 휘장을 찢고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갔을 때 언약궤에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선교의 산업인의 첫 이정표와 땅끝은 교역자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교역자를 살리는 것이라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오늘도 우리 교회에 저도 부족하지만 우리 부교역자들과 또 우리 목사님 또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볼 메시지는 Remnant 전도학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로 Remnant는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제목입니다. 목회자나 교역자가 또 중직자들이 기도했을 때 그 기도에 늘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떠오르는 사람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Remnant들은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늘 전도자와 또 Remnant가 소통해야 되고 또 우리가 하는 사역과 사명이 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항상 기도의 배경이 되어지고 기도를 받고 기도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Remnant는 어디에 있어야 하나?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어야 합니다. 어디에 영향을 받느냐가 Remnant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늘 불신자의 영향을 받는지 또 사단의 영향을 받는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을 받는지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Remnant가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으려면 말씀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강단의 말씀 속에 있어야 또 Remnant들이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게 되고 또 교회의 본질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있는 Remnant는 영적 서밋이 되지요. 그 영적 서밋이 되었을 때 기능 서밋 또 문화 서밋이 되어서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Remnant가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으면 증거 가진 증인이 됩니다. 이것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로 영적 군사가 되고 말씀을 따라서 경계하는 경계하는 자, 또 씨를 뿌리는 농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현장을 알게 되고 위로하고 살리는 자가 됩니다. 이는 바울의 기도 속에 있는 전도자들처럼 또 오네시모를 용서한 빌레몬과 같은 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은, 렘넌트들은 항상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도록 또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면 저절로 전도자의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모두 이 응답을 받아 누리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1절 말씀으로 모든 성도의 땅끝은 어디인가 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의 땅끝은 새가족의 땅끝, 중직자의 땅끝, 렘넌트의 땅끝입니다. 새가족의 땅끝은 그리스도의 메시지, 왕, 제사장, 선지자이며 이것은 땅끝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중직자들의 땅끝은 교역자를 살리는 선택입니다. 이드로, 라합, 한나, 이새, 오바댜, 바벨론의 제자, 로마서 16장의 제자들처럼 교역자가 살아야 교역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풍부하게 전달할 수 있고 그것이 말씀이 떡이 되고 살이 돼서 우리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렘넌트의 땅끝은 현장 선교사, 전문인 선교사, 목회 선교사 등 모든 성도의 땅끝을 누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메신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메신저가 준비한 설교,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든 성도들이 땅끝을 누리면 절대 이유를 가지고 절대 헌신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늘 살아 있어야 하죠. 그게 늘 살아있다 보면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게 되고 또 하물며 문제 속에 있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축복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이유는 시간표에 맞는 절대 언약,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이고 절대 헌신은 세 가지의 뜰의 주역이 되는 것이며 전도 운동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또 헌신 핵심 메시지는 우리의 땅끝이 어딘지, 각자 개인도 나의 땅끝이 어디인지 한번 묵상하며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땅끝이 혹은 사람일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물질 또 상황일 수도 있고 어떤 전문성일 수도 있고 사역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주셨지요. 그래서 우리의 땅끝을 찾아내면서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는 또 한 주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흩어진 제자들 말씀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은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로 흩어진 제자의 시대의 바톤입니다. 우리가 경기하는 자가 막 경기를 할 때 그 바톤을 다음 사람에 넘겨줘야 되죠. 그래야 그 다음 사람이 그 바톤을 들고 또 뛰게 됩니다. 그 바톤을 떨어뜨리거나 잊어버리게 하면 그 경기가 중단되게 되고 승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흩어진 제자들은 그 바톤을 들고 뛰어야 합니다. 어디가 땅끝이냐면 안 보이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흩으셨죠. 어떤 이유인지 또 다 다를 수 있지만 땅끝으로 흩어서 이곳에서 다시 정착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흩어진 제자들이 땅끝을 누리려면 복음의 바톤, 현장의 바톤, 교회의 바톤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복음의 바톤은 전도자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가는 것. 야곱과 요셉처럼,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사무엘과 다윗처럼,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 이사야와 바벨론의 제자처럼, 바울과 디모데, 또 로마서 16장의 일꾼처럼, 또 지금 우리 교회에 있는 제자들처럼 이렇게 복음의 바톤을 후대에게 넘겨줘야 합니다. 그리고 현장의 바톤은 전도자와 또 성도와 현장의 사정을 알고 위로하는 자, 그리고 교회의 바톤은 교회에 나타난 그리스도, 지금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보는 것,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흩어진 제자들이 땅끝을 누리면 오늘의 승리하고 미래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과거에 있었던 것이 쭉 이어져서 오늘의 나를 만들고 오늘 내가 이 현장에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미래의 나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떻게 하는지가 미래의 우리 서밋교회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 종말이 있고 시대의 종말이 있고 지구의 종말, 세상의 끝날이 오겠지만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그 바톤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인도받으며 이 바톤을 <clears throat> 언약의 바톤을 후대에게 정확하게 넘겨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고 오력 충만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산업인은 문제가 왔을 때 교역자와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항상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의 땅끝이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멈추지 않는 생명운동이 되게 하옵소서. 흩어진 제자들이 오늘을 승리하고 미래에 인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모두에게 어떤 상황에 어떤 문제가 왔을 때 이것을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성막으로 들어가게 하셔서 먼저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우리 교역자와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나라 237 나라 5천 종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전도자의 기도 속에 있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우리 중직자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전도자들이 후대들을 위해 기도하며 기도의 강력한 힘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의 땅끝이 나의 유익과 나의 성공이 아닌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생명운동이 끊이지 않고 멈추지 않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흩어진 제자들이 오늘을 승리하고 미래에 인도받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며 모든 사람을 살리며 또 정말 전도자로서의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고 인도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됐을 때 큰 기쁨과 큰 흑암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문제가 왔을 때 기도하며 목회자와 교회를 살리며 우리 교회의 지역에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땅끝이 그리스도와 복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종착지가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늘 배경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힘을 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가 오늘을 승리하고 미래에 인도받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